선생님, 요즘 일본어 학원을 다닌다면서요?
네, 저는 빨리 잘하고 싶은데 학원 선생님이 기초를 너무 강조하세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배우다가 보면 잘하게 되는 날이 올 거예요.
네, 그동안 제가 마음이 너무 급했나 봐요.
네, 여러분, 대화를 잘 보셨나요? 어떤 이야기가 있었죠? 우리 원진 선생님은요, 일본어를 빨리 배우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자꾸 기초를 강조해서 조금 답답해 하고 있네요. 자, 그러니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속담이 있다고 했습니다. 네, 어떤 뜻일까요? 여러분, 천리라는 말은요, 옛날 사람들이 이제 일 미터, 뭐 십 미터 이런 거를 셀 때 쓰던 표현인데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정도의 거리를 예전에 천리가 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먼 길이거든요. 자, 그런데 어때요? 그러한 먼 길도 처음 시작은 네, 한 걸음, 한 발짝 걷는 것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서 결국에 그 끝에 갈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로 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빨리 그곳에 가고 싶고, 네, 빨리 나는 목표를 이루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처음 시작, 작은 한 걸음이 중요하겠죠. 그 처음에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여서 결국에 여러분이 목표한 곳에 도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나 한국어 빨리 잘하고 싶은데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한국어를 정말 잘하는 목표를 이루기까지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네, 하나 하나, 단어 하나, 문법 하나 그렇게 공부해, 공부해 나가다 보면 결국 여러분 한국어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것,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천천히 최선을 다해서 함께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운 속담 여러분 실제 생활에서 한번 상황에 맞게 사용해 보기 바랍니다.